아, 연락이 안 될 때는 다른 남자 있어.
다른 남자가 있는 거지.
아, 그래요?
연락이 안 될 때는
네.
다른 남자가 있네.
핸드폰을 몰래 저녁에 잘 때 지문으로 해봐. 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지.
연락이 잘 안 돼요?
네.
아, 연락이 안 되구나.
그럼 사랑이 식은 거 아니에요? 원래는 안 그랬던 분인데, 그죠?
처음부터 그랬던 거예요.
아, 처음부터. 그럼 처음부터 양다리였나?
아유, 불쌍하다. 어떡하냐. 아, 이름을 김용순으로 할게요. 자, 부캐명 김용순의 네일샵. 자, 부캐로. 아, 저기 민정 씨. 아, 우리 민정. 자, 그래서 고생하시는 또 조연출님이 계세요. 저번에 그 더운데도 불구하고
아.
그 통풍이 안 되는 그 점핑에서 막 그 고생하시고 계시는 우리 또 뭐 각종 또 음료수나 얼음. 가지고 우리 조연출님 이쪽으로 오세요. 제가 특별히 오늘 한번 해드릴게.
아, 고생하시는 분.
예, 예, 고생 굉장히 많이 하세요.
아.
예, 예.
저 김용명의 쏠쏠한 이중생활 조연출 정승익 PD입니다.
이야, 잠깐만, 머리 안 감았어요?
까마귀
왜 머리 지금 세팅 싹 돼 있는데 왜요?
근데 머리가 왜 이렇게 눌려져 있어요?
세팅한 거잖아요.
아, 그래?
없는 거보다 나은 거 같아요.
아, 그래?
없는 거보다 나은 거 같아요.
아, 아픈 데를 건드리면 어떡해. 여기도 왔는데, 잠깐, 우리 모모임인데 건들면 어떡해!
잠깐만, 나도 없어!
아, 진짜 많긴 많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안녕하세요. 예, 저 네일샵 김용명입니다. 손을 제가 네일 해드릴게요. 이렇게 손 줘보세요.
손톱이 돌출형이네.
아, 돌출형은 또 뭐가 틀리네요, 쌤.
아, 뭘 제가 처음 얘기한 건데 그냥 약간 위로 솟았네요,
그래.
맞아요,
손톱이.
그러니까, 아니.
맞아요. 이게 제가 손톱이 끝으로 이렇게
예.
맞아. 이렇게 올라갔네.
들려서 나요. 네.
그러니까.
여기 붙어있는 사람들은 이제 우리 같은 초보자가 하기에는 막 여기 살에도 막 칠한단 말이야.
아, 옆으로 가야겠다. 이거. 보이시죠? 좀 올라가. 약간, 그러니까 이런 말씀 드리겠는데, 그 영화, 국가대표라는 영화 있어요. 이렇게 너 사랑, 요런.
저희랑 격이 안 맞는 것 같아, 저리 가서.
알겠어요. 손톱 어떤 거 하고 싶으세요?
다 해야지 뭘 어떤 거래요.
저 모르는데.
저기, 여기 우리 김민정 선생님 4일이죠? 저는 40일 걸려요. <laughs> 그래서 하나 하는데도 이틀 걸리거든요. 어떤 거 하고 싶으세요?
그래요.
하나만?
예, 알겠습니다.
그래요.
손톱 잘라드려요? 안 잘라드려요?
지금은 많이 짧기 때문에 저거를 자르면 저거는 자르는 게 아니에요.
네네. 그래.
그거는 이제 요걸로만 정리가 가능해요.
아, 요걸로.
예.
아, 예. 요거 이제 첫 번째 작업이 파일이라고 그래요.
예.
네.
그 손톱의 그 결, 그다음에 요거를 잘 정리해주는 그런 작업이에요.
이거에 대해서 아세요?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원래 그 파일은 이 보통 빠르게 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원래는 한쪽 방향으로만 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지금 한쪽 방향으로만 해서 알고 있었어요?
저요?
예.
사실 이런 말씀 드리는데 저도 자격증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뭐요?
한식 조리기능사 자격증.
<laughs> 요리하는 거 아니야?
구독, 좋아요, 끝! 아, 이게 한쪽으로 하는 겁니까, 선생님?
프라이팬으로 해요. 원래는. 근데 그게 그 파일이 그 손톱에 닿아야 돼요. 안 닿고 이제 하는 시늉만 하면 안 돼요, 지금.
이렇게 다 가지고 약간 동그스름하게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그 과감하게 해도 돼요.
아, 그래요?
예. 그렇게 하면은 지금 네일샵에서 하는 기법이 아니라 저건 왁싱샵에서 하는 기법인데 붙였다 뗐다 하는 기법.
아, 저기, 아, 참, 이분 모르시네. 힘을 빼세요. 힘을 좀 내가 힘들어요.
아,
힘을 빼시라고, 힘을. 아, 해요. 아, 하고 있어. 아, 아 하고 있으라고.
이렇게 양치를 안 해가지고.
아. 아니, 그러니까 아 하고 있으라고. 힘을 빼야 되니. 그렇지. 그 상태로 있어요. 저기 요즘에는 어디다 넣었어요?
그런 얘기 안 해요.
그럼 주로 어떤 얘기예요?
그 여자친구와 남자친구의 욕을 하고 가요.
아, 그래서 서로
그걸 얘기를 해주고 여기서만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예, 이게 그런 곳이에요. 네일 아트 샵이.
아,
예, 누구 욕하고, 예.
한 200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선생님, 그다음 요거죠?
예. 여자친구랑 뭐 문제 없으시고요? 잘 지내고 계세요?
네, 좀 요새 연락이 잘 안 돼서.
아, 그래요?
네.
다 쓴 것 같은데요?
연락이 잘 안 된대.
아, 연락이 안 될 때는 다른 남자 있어.
다른 남자가 있는 거지.
아, 그래요?
연락이 안 될 때는
네.
다른 남자가 있네.
핸드폰을 몰래 저녁에 잘 때 지문으로 해봐. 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지.
연락이 잘 안 돼요?
네.
아, 연락이 안 되구나.
그럼 사랑이 식은 거 아니에요? 원래는 안 그랬던 분인데, 그죠?
처음부터 그랬던 거예요.
아, 처음부터. 그럼 처음부터 양다리였나?
아유, 불쌍하다. 어떡하냐.
아, 처음.
처음부터 그렇게 하면 안 돼. 여자들은 처음부터 그렇게 하면 안 돼.
근데
아, 나 정신 사나우니까. <laughs> 아, 진짜 집중해야 되는데.
그리고
아, 여기 이제 큐티클을 이 밀개로 올려서 제거해줘야 돼요. 그래야 깨끗하고 완성하게 나오는 겁니다. 네. 아프진 않죠? 느낌이 어때요?
아무렇지 않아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근데 이 손이 지금
네. 네.
아무렇지 않으면 안 되는데 시원해야 되는데.
어때요?
시원해요.
어, 그래, 그렇지.
네.
이제 보시면은 보세요. 큐티클이 굉장히 많죠?
원래 이렇게 기스가 이렇게 많이 나는 게 많아요.
왜냐면은 이게 기스가 아니에요.
<laughs> 손톱 다 상했네. <laughs> 아니, 이거 손톱 다 간 거 아니에요?
이거 어떡해요?
아니, 아까 이거 밀으라며요.
여기 끝만 이렇게 미는 거지.
아, 처음부터 얘기해줬어야지.
그럼 내 잘못?
그럼 내 잘못?
반반?
Really? Really?
Really?
Really? Really? Really? 아니, 잠깐만.
아, 근데 이거 손톱 다 나갔어요, 이거.
어떻게 밀어요? 아, 다른 손톱 하면 안 돼요?
예, 손톱 다 나갔는데.
다른 손톱으로 해야 되겠다. 아, 요걸로 해도?
그만이에요. 아니요, 이걸로 이제 잘라.
예.
손톱 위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손톱 그 사이에 있는 거 그거 그 노란색 있잖아요.
예, 알아.
누리끼리 한 거 있어요.
알았어, 알아.
그거를 저처럼 아까 이렇게 지렁이처럼 이렇게 싹 뽑아내야지 잘하는 거예요. 톱니바퀴처럼 막 그냥 끄끄끄 한다. 어어.
아, 안 아프잖아. 거짓말 하지 마. 아, 왜 그래요?
형 피 날 수도 있어요. 잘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거 맞긴 맞아.
아, 이거 맞아요? 네.
그거를 없애는 건 맞는데 지금 정확히는 그거를 됐다 됐다.
아, 네, 싫어.
오! 했다 했다 했다.
어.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다 했다. 했네. 진짜 잘했네.
일본 손님이라서 이걸 저희가 보관하겠습니다. 네. 여기 일단 그 다음 작업이 어떤 작업이냐면 여기에다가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베이스 깔아주는 그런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큐티클 제거한 다음 거기죠.
베이스 젤이라고 해서 예.
예, 베이스 이제 아 좋죠.
힘 빼세요. 김용명 씨 힘 빼세요.
힘 빼세요, 힘.
너 빼라고. 너 힘 빼라고.
아, 근데 손이 왜 이렇게 빨개요?
이게 계속 쥐고 계셔가지고
아, 내가 쥐고 있었구나. <laughs> 내가 힘을 너무 주고 있었구나.
아, 뭐 체한 사람 따는 거야 지금?
<laughs>
체한 사람 엄지 따는 자세가 아니라고요. 편안한 자세라고요.
결혼하기 전에.
자, 저 빨리 넣어요. 지금 넣어. 뜨거울 수 있어요. 여기다 넣어.
잘 설명해줘. 처음 넣으니까.
지금 불 들어오죠?
네네.
뜨거울 수가 있으니까 뜨거울 때 살짝 빼요. 갑자기 뜨겁다 빼면 주위 사람 놀랄 수 있기 때문에. 아, 뜨거워! 아, 뜨거워!
그 디자인 물어봐야지. 뭐 하실 건지.
디자인 어떤 거 하실 거예요?
Life Hobby Life.